오해받던 피해자가 아닌 한 소녀의 생명을 구한 숨은 영웅. 박서진, 진실 밝혀지며 여론 반전. 그 아이는 박서진 덕분에 살아났어요. 감동의 목소리 이어져. 박서진 경찰서 해시태그의 진실. 폭행 루머 속 숨겨진 영웅의 밤. 서울 뉴스핌 김태영 기자. 서울의 가로등이 빗물에 반사되어 흐릿한 황금색들을 드리우던 유월 칠일 새벽 한 시 이십삼 분. 에스엔에스 푸시 알림이 연달아 터지며 도심 속 잠든 스마트폰을 일제히 흔들어 깨웠다. 샵사인 박서진 경찰서라는 해시태그가 불붙은 듯 실시간 검색어 최상단을 점령하자 온라인 커뮤니티 타임라인은 순식간에 열차 전광판처럼 급가속했다. 네티즌 한 명이 올린 저화질 사진 한 장, 성북경찰서 푸른 간판 아래 검은 야구 모자를 눌러쓴 사내의 실루엣. 그것뿐이었다. 그러나 사진 속 턱선과 어깨 라인을 단번에 알아본 팬들은 외마디처럼 채팅창에 적었다. 문경 오빠야. 단 한 장의 픽셀 조각이 던진 파장은 전율적이었다. 소속사 동료와 시비 끝 폭행, 주점 난동, 피습설, 심야 음주운전 따위 자극적인 제목을 단 기사들이 복사붙이기 속도로 쏟아졌다. 트위터 스레드는 의혹과 분노로 정확히 삼 분 만에 천여 건이 리트윗을 기록했고 팬카페 문경별 서버는 과부하로 멈춰섰다. 그의 이름과 폭행, 피해, 철창 같은 단어를 한 문장에 묶어 루머가 급속도로 번지자 충격받은 팬들은 진실 밝혀질 때까지 잠 못 잔다며 밤을 꼬박 새웠다. 경찰서 안에서 펼쳐진 진실, 박서진과 길 잃은 아이의 만남. 그러나 같은 시각, 경찰서 안에서 벌어지고 있던 실제 상황은 세간의 상상과는 정반대였다. 형사계 사무실 한복판에서 박서진은 한 여자아이의 손을 꼭 잡고 있었다. 잔뜩 겁먹은 일곱 살 남짓의 아이는 축 늘어진 고무줄 머리끈과 젖은 블라우스에 더 초라해 보였지만 그조차도 박서진이 입혀준 재킷 속에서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사연은 이러했다. 콘서트 리허설을 마치고 귀가 중이던 밤 열한 시 사십 분. 그는 비에 흠뻑 젖은 작은 아이가 번화가 골목 모퉁이에서 울음을 터뜨리는 모습을 목격했다. 지나치던 차량들은 보도 위 잔잔한 물결을 튀기며 속력을 유지했고 일부 행인은 시선을 흘기고 휙 돌아섰다. 하지만 박서진은 차량 비상등을 켜고 곧장 차에서 내렸다. 괜찮니? 어디 아파? 거친 숨을 몰아쉬던 아이는 말을 잇지 못한 채 고개만 흔들었다.
휴대전화도 주소도 이름조차 명확히 말하지 못했다. 스케줄을 함께하던 매니저가 기 시간에 신분 노출되면 곤란하다고 말려 했지만 그는 고개를 저었다. 아이부터 살피고 보자. 자신의 스카프를 풀어 아이 어깨 위에 둘러주고 이어 자신의 이름이 새겨진 투어 바람막이를 겹겹이 씌웠다. 그리고 백십이에 신고해 미아보호 요청을 전한 뒤 직접 아이를 품에 안고 충무로 인근 성북 경찰서로 향했다. 키다리 아저씨 박서진, 별님 이야기로 아이의 두려움을 달래다. 경찰에 인계한 뒤에도 발걸음을 돌리지 못했다. 낯선 사람들 사이에 두면 더 무서울 거예요. 부모님 오실 때까진 곁에 있을게요. 아이는 퉁퉁 부은 두 눈으로 그를 올려다보다 이내 손가락으로 그의 새끼손가락을 툭 건드렸다. 그 순간부터 박서진은 잠깐의 휴대전화도 매니저의 다급한 손짓도 잊은 채 키다리 아저씨 역할에만 집중했다. 경찰이 보호실 소파를 권했으나 그는 아이와 같은 높이에 있어야 한다며 그대로 바닥에 무릎을 꿇었다. 그 자세로 구십여 분 별님, 별님, 우리 엄마랑 아빠가 별처럼 반짝이며 달려오실 거야. 이 별 이야기를 해주고 휴대폰 메모장에 적어두었던 자작 동화를 덜컥 읽어주며 아이의 떨림을 달랬다. 자정을 훌쩍 넘긴 시각, 아이를 찾는다는 신고가 들어왔다. 경찰차가 도착해 문이 열리고 아이 이름을 부르는 울음 섞인 목소리가 복도를 메웠다. 아이는 눈물을 꼴딱 삼키더니 박서진의 손을 덥석 잡았다. 별님이 떠나면 안 돼. 그때 박서진이 무대 위에서 트로트 황태자로 호령하던 바로 그 목소리로 속삭였다. 별님은 항상 하늘에 있어. 우리 또 만날 수 있어요. 아이의 손끝에 남은 체온이 식기도 전에 부모는 아이를 품에 안고 주저앉아 통곡했다. 그리고 연신 허리를 굽혀 감사를 표했다. 그는 오히려 큰일 아니었습니다라며 연신 손사래를 치고 조용히 뒷문으로 걸음을 옮겼다. 바로 그 짧은 순간 출입문이 열리고 골목 가로등 불빛이 쏟아지자 대기 중이던 취재진의 플래시가 번쩍였다. 그와 사진이 찍힌 순간이었다. 오해의 시작과 진실의 반전, 서주경의 긴급 라이브 방송. 광속으로 퍼진 의혹의 불씨는 여론이라는 부싯돌과 만나 폭발적 기사를 만들어냈고 인터넷은 걷잡을 수 없는 블랙홀로 빨려들었다. 황급히 경찰서로 달려온 트로트 여제 서주경은 박서진 폭행 연루설 가당치도 않다며 기자들을 진정시키려 했지만 이미 루머는 단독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확증 편향을 닮은 채널로 퍼져나갔다.
누리꾼들은 피해자일 수도 있지 않냐며 반격했지만 여전히 일부 포털 헤드라인은 가해의 가능성에 방점을 찍었다. 상황이 걷잡을 수 없게 치닫자 서주경은 결심했다. 직접 카메라 앞에 서기로. 새벽 세 시 십 분, 그녀는 자신의 라이브 버튼을 눌러 일만여 명이 실시간 시청하는 가운데 사실관계를 네 줄로 요약했다. 문경이는 길 잃은 아이를 신고 보호했고 부모에게 안전 인계했다. 폭행 난동 픽은 모두 사실무근이다. 루머 생산자와 유포자는 법적 책임을 져야 한다. 그 영상은 업로드 십오 분 만에 조회수 백만 뷰를 돌파했다. 이어 소속사도 새벽 네 시 보도 자료를 내고 씨씨티비 캡처, 신고 내역, 미아 보호조서, 부모 감사서신 사본을 공개했다. 해가 두리번 고개를 들기도 전 여론은 백팔십 도 뒤집혔다. 루머 유포자를 고소해달라, 문경이 덕분에 세상이 따뜻해졌다는 댓글이 빠른 속도로 쌓였다. 팬카페에서 범람하던 불안은 자긍심으로 바뀌었고 며칠 새 오천 명이 넘는 신규 회원이 유입됐다. 악성 루머를 복붙한 일부 매체는 부랴부랴 정정 보도를 내며 꼬리를 내렸고 불법 유포 계정은 강남경찰서 사이버 수사팀에 고발 조치됐다. 침묵의 영웅 박서진, 별밤 릴레이 챌린지로 선한 영향력을 전하다. 하지만 정작 당사자는 묵묵부답이었다. 그는 공식 사과도 눈물의 해명도 내놓지 않았다. 딱 한 장, 손글씨 사진만 업로드했다. 밤이 깊어 별이 빛나는 걸 보았습니다. 놓칠 뻔한 별을 함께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문경이 이 투박한 손글씨 메모는 마흔여덟 시간 동안 삼백만 좋아요를 모았다. 업계의 반응은 전광석화처럼 빨랐다. 한 보험사는 시민 안전 캠페인 모델로, 아동 실종 예방 엔지오는 홍보대사로 그를 초대했다. 방송국들은 트로트 황태자에서 길 위의 천사까지라는 스페셜 코너를 내걸었고 광고주들은 선한 영향력을 서사로 풀 수 있는 스토리텔러라며 러브콜을 보냈다. 판매하는 얼굴이 아니라 브랜드 정신 그 자체로 소비자를 설득할 수 있는 아이콘. 그게 요즘 광고 시장에서 가장 귀한 카드였으니까. 그러나 박서진은 그 모든 미팅을 보류시켰다. 영웅은 조용히 사라지는 법을 배워야 한다는 이유였다. 대신 팬들에게 별밤 릴레이 챌린지를 제안했다. 당신이 오늘 발견한 작은 별 하나를 인증해주세요. 길 잃은 강아지 보호, 횡단보도 파손 신고, 급정거 차량 뒤 조치 등 사소하지만 누군가를 지켜준 순간이면 충분합니다. 팬들은 열광했다.
해시태그 샵사인 작은 별 캠페인으로 이어진 인증글은 보름 만에 이천여 건을 넘어섰다. 트로트 팬덤이 밝히고 소비하는 데에서 행동하고 증명하는 집단으로 진화하는 한편의 다큐멘터리가 펼쳐졌다. 세 가지 질문과 하나의 깨달음, 진정한 스타의 의미. 이 사건은 대중에게 세 가지 질문을 던졌다. 첫째, 클릭을 위한 낚시 헤드라인이 얼마나 빠르게 타인의 삶을 왜곡하고 또 얼마나 쉽게 무너질 수 있는가. 둘째, 진짜 스타의 무게는 음원 차트와 티켓 파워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다는 것. 셋째, 선한 영향력은 들뜬 뉴스보다 조용한 행동으로 오래 기억된다는 사실. 그리고 우리는 알게 됐다. 새벽 한 시 이십삼 분. 비 내린 보도 위 작은 실루엣 하나가 익명의 아이를 품에 안으며 증명해낸 것은 그의 목소리보다 더 큰 울림이었다는 것을. 앞으로도 그의 이름을 검색창에 입력할 때마다 사람들은 사건이 아니라 작은 별을 지킨 밤을 먼저 떠올릴 것이다. 무대 위 금빛 조명도 눈부시지만 모자를 눌러쓰고 쪼그려 앉은 그림자가 비친 도로의 물웅덩이조차 더 따뜻했음을 모두가 기억할 테니까. 이천이십오 년 유월 칠일 새벽 한 시 이십삼 분 에스엔에스를 뜨겁게 달군 샵사인 박서진 경찰서 해시태그는 순식간에 온라인을 혼돈에 빠뜨렸다. 저화질 사진 한 장이 낳은 폭행, 주점 난동, 음주운전 등의 자극적인 루머들은 박서진의 팬덤 문경별 서버를 마비시켰고 팬들은 진실이 밝혀질 때까지 밤을 꼬박 새웠다. 그러나 같은 시각 성북경찰서 안에서 벌어지고 있던 실제 상황은 세간의 상상과는 정반대였다. 박서진은 루머의 주인공이 아닌 폭우 속 길을 잃은 일곱 살 아이의 손을 잡고 밤늦도록 곁을 지킨 길 위의 천사였다. 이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 현대 미디어 시대의 루머 확산 메커니즘과 진짜 스타의 의미, 그리고 선한 영향력의 힘을 극명하게 보여주며 우리 사회에 깊은 질문을 던졌다. 일. 루머의 폭발적 확산과 진실의 은폐, 미디어의 이면. 박서진의 성북경찰서 사진 한 장이 온라인에 퍼지자마자 언론과 커뮤니티는 소속사 동료와 폭행, 주점 난동, 피습설, 심야 음주운전 등 자극적인 제목의 기사들을 복사 붙여넣기 속도로 쏟아냈다. 트위터 스레드는 삼 분 만에 수천 건이 리트윗을 기록했고 팬카페 서버는 과부하로 멈춰섰다. 박서진, 폭행, 철창 같은 단어들이 한 문장에 묶인 루머는 걷잡을 수 없이 번졌고 충격받은 팬들은 불안감에 휩싸였다. 일부 매체는 사실 확인 없이 단독이라는 타이틀을 달아 확증 편향을 부추겼으며 대중은 진실이 아닌 루머에 쉽게 현혹되었다. 이 사건은 클릭을 위한 낚시성 헤드라인이 얼마나 빠르게 타인의 삶을 왜곡하고 명예를 훼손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전형적인 사례였다. 이. 박서진의 조용한 영웅담, 인간적인 따뜻함과 책임감.
경찰서 안의 실제 상황은 루머와 정반대였다. 콘서트 리허설을 마치고 귀가 중이던 박서진은 밤 열한 시 사십 분 폭우에 흠뻑 젖어 번화가 골목에서 울음을 터뜨리고 있는 일곱 살 아이를 목격했다. 매니저가 신분 노출을 우려하며 만류했지만 그는 아이부터 살피겠다며 자신의 스카프와 투어 바람막이를 덮어주고 백십이에 신고했다. 직접 아이를 품에 안고 경찰서로 향했으며 낯선 사람들 사이에 두면 더 무서울 것이라며 아이 부모님이 올 때까지 구십여 분간 곁을 지켰다. 그는 경찰이 권한 소파 대신 아이와 같은 높이인 바닥에 무릎을 꿇고 앉아 별님 이야기를 들려주고 직접 쓴 동화를 읽어주며 아이의 떨림을 달랬다. 자정을 훌쩍 넘겨 부모가 도착했을 때 박서진은 오히려 큰일 아니었습니다라며 손사래를 치고 조용히 뒷문으로 사라지려 했다. 그러나 바로 그 짧은 순간 대기 중이던 취재진의 플래시에 그의 모습이 찍혔고 이는 루머 확산의 불씨가 되었다. 이 사건은 박서진이 단순한 트로트 황태자를 넘어 위기에 처한 타인을 외면하지 않는 인간적인 따뜻함과 책임감을 가진 진정한 영웅임을 보여주었다. 그의 조용한 행동은 그 어떤 화려한 무대보다 큰 울림과 감동을 주었다. 삼. 서주경의 용기 있는 해명과 소속사의 발빠른 대응. 상황이 걷잡을 수 없게 치닫자 트로트 여제 서주경이 나섰다. 새벽 세 시 십 분 그녀는 자신의 라이브 방송을 켜 일만여 명의 실시간 시청자 앞에서 별표 별표 문경이는 길 잃은 아이를 신고 보호했고 부모에게 안전 인계했다. 폭행, 난동, 피습은 모두 사실무근이다. 루머 생산자와 유포자는 법적 책임을 져야 한다. 별표 별표고 진실을 명확하게 밝혔다. 이 영상은 업로드 십오 분 만에 조회수 백만 뷰를 돌파하며 거짓을 잠재우는 강력한 역할을 했다. 이어 소속사도 새벽 네 시에 발빠르게 보도 자료를 내고 씨씨티비 캡처, 신고 내역, 미아 보호조서, 부모 감사서신 사본을 공개하며 모든 루머를 일축했다. 해가 뜨기도 전 여론은 백팔십 도 뒤집혔고 루머 유포자를 고소해달라는 요청과 함께 문경이 덕분에 세상이 따뜻해졌다는 댓글이 쏟아졌다. 팬카페의 불안감은 자긍심으로 바뀌었고 며칠 새 오천 명이 넘는 신규 회원이 유입됐다. 악성 루머를 보도했던 일부 매체들은 부랴부랴 정정 보도를 내며 꼬리를 내렸고 불법 유포 계정은 경찰에 고발 조치됐다. 이처럼 아티스트 동료의 용기 있는 행동과 소속사의 투명하고 신속한 대응은 루머의 확산을 막고 진실을 밝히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루머를 넘어선 선한 영향력, 박서진 신드롬의 새로운 국면. 박서진의 성북경찰서 사건은 단순한 루머 해명으로 끝나지 않고 그를 선한 영향력의 상징이자 브랜드 정신 그 자체로 만들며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했다.
그의 묵묵한 행동은 대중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이는 음원 차트나 티켓 파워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진짜 스타의 무게를 증명했다. 일. 영웅은 조용히 사라지는 법을 배워야 한다. 박서진의 묵묵한 행보. 루머 해명 이후 박서진에게는 보험사의 시민 안전 캠페인 모델, 자동 실종 예방 엔지오의 홍보대사, 그리고 수많은 광고주의 러브콜이 쏟아졌다. 방송국들은 트로트 황태자에서 길 위의 천사까지라는 스페셜 코너를 내걸었다. 그가 가진 선한 영향력을 브랜드 스토리텔링으로 풀고자 하는 광고 시장의 뜨거운 관심은 당연했다. 판매하는 얼굴이 아니라 브랜드 정신 그 자체로 소비자를 설득할 수 있는 아이콘이 요즘 광고 시장에서 가장 귀한 카드였기 때문이다. 그러나 박서진은 이 모든 미팅을 보류시켰다. 그는 별표 별표 영웅은 조용히 사라지는 법을 배워야 한다. 별표 별표는 이유를 들며 스포트라이트를 피했다. 대신 팬들에게 별표 별표 별밤 릴레이 챌린지 별표 별표를 제안했다. 당신이 오늘 발견한 작은 별 하나를 인증해주세요. 길 잃은 강아지 보호, 횡단보도 파손 신고, 급정거 차량 뒤 조치 등 사소하지만 누군가를 지켜준 순간이면 충분합니다. 이 챌린지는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며 샵사인 작은 별 캠페인 해시태그와 함께 보름 만에 이천 건이 넘는 인증 글이 올라왔다. 이는 트로트 팬덤이 단순히 소비하고 밝히는 것을 넘어 행동하고 증명하는 집단으로 진화하는 하나의 다큐멘터리를 보여주었다. 박서진은 자신의 선행을 상업적으로 이용하기보다 그 의미를 팬들과 함께 나누고 작은 선행의 파장을 넓히는 데 집중하며 진정한 영향력 있는 아티스트의 길을 제시했다. 이. 진짜 스타의 무게와 선한 영향력의 가치. 이 사건은 대중에게 세 가지 중요한 질문을 던졌다. 첫째, 클릭을 위한 낚시성 헤드라인이 얼마나 빠르게 타인의 삶을 왜곡하고 또 얼마나 쉽게 무너질 수 있는가. 둘째, 진짜 스타의 무게는 음원 차트와 티켓 파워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다는 것. 셋째, 선한 영향력은 들뜬 뉴스보다 조용한 행동으로 오래 기억된다는 사실. 우리는 박서진의 이번 사건을 통해 새벽 한 시 이십삼 분 비 내린 보도 위 작은 실루엣이 익명의 아이를 품에 안으며 증명해낸 것이 그의 목소리보다 더 큰 울림이었다는 것을 알게 됐다. 앞으로도 그의 이름을 검색창에 입력할 때마다 사람들은 사건이 아니라 별표 별표 작은 별을 지킨 밤 별표 별표를 먼저 떠올릴 것이다. 무대 위 금빛 조명도 눈부시지만 모자를 눌러쓰고 쪼그려 앉은 그림자가 비친 도로의 물웅덩이조차 더 따뜻했음을 모두가 기억할 테니까. 박서진은 이 사건을 통해 트로트 황태자라는 타이틀을 넘어 어려움에 처한 이들을 외면하지 않는 인간 박서진으로서의 진정한 가치를 증명했다. 그의 선한 영향력은 그의 음악과 함께 우리 사회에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다. 결론.
박서진, 시대가 필요로 하는 진정한 영웅. 박서진의 성북경찰서 사건은 현대사회에서 진정한 영웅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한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서 조용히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고 자신의 영향력을 사회에 긍정적으로 환원하려는 그의 행보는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고 인기가 많은 가수를 넘어 우리 사회에 필요한 별표 별표 선한 행동의 표본이자 진정성의 아이콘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했다. 그의 별밤 릴레이 챌린지는 팬덤 문화를 단순한 소비를 넘어 사회적 행동과 참여를 유도하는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었다. 이는 팬덤이 가진 강력한 응집력과 파급력이 어떻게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가 되었다. 박서진과 그의 팬덤 문경별은 함께 작은 별들을 지키는 캠페인을 통해 별표 별표 아티스트의 선한 영향력 플러스 팬덤의 자발적 참여, 사회적 변화 별표 별표라는 새로운 방정식을 제시했다. 이러한 박서진의 행보는 그에게 새로운 기회들을 열어주고 있다. 단순한 광고 모델을 넘어 그의 철학과 행동이 담긴 스토리텔러로서의 역할은 브랜드 가치를 더욱 높일 것이다. 또한 그의 진정성은 앞으로 그가 걸어갈 음악적 행보와 대중과의 소통 방식에도 깊은 영향을 미칠 것이다. 박서진은 무대 위에서 트로트 황태자로 빛나지만 그의 가장 큰 빛은 폭우 속 길 잃은 아이에게 기꺼이 손을 내밀었던 그 밤의 모습에서 비롯된다. 그의 노래는 대중의 귀를 즐겁게 하지만 그의 행동은 대중의 마음을 움직인다. 앞으로도 그의 이름이 불릴 때마다 우리는 그 따뜻한 순간을 기억할 것이다.